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정역이라고 하는 곳에 나왔습니다. 어, 혹시 교외선은 아시나요? 기차가 안 다닌 지가 벌써 한 이십 년이 됐네요. 이천사 년도에 운행을 중지했으니까 교외선이 능곡역에서 의정부역까지 어, 철도가 운행되던 그런, 어, 철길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이 과거 이제 백마도 많이 찾았지만, 어, 또 송추 쪽도 그쪽에 이제 카페들도 있고 하니까 많이, 어, 이용을 했던, 어, 그런 교외선입니다. 이천사 년도에, 어, 이 노선이 폐지가 됐다가 올해 십이월 달에, 어, 다시 개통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 년 동안 기차가 안 다니던 곳이어 가지고 뭐 철길에 잡초도 굉장히 우거지고 이 자갈들도 다 그 변색돼서 시커멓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올 십이월 달에 재개통을 앞두고, 어, 싹 정비가, 어, 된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대정역은 왜 왔냐면 여기 대정역 바로 앞에 아주 맛집이 있어요. 가게 이름이 여기 이제 교외선으로만 이렇게 적혀있는데 인터넷에는 교외선 우리 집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교외선 우리 집에서, 어, 만나게 식사를 하면서, 어, 여러분께, 어, 생생하게 맛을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 김치만두 직접 빚으시는 거구나. 두 시 반이 가까이 된 시간인데도, 어, 테이블이 꽉 찼어요. 그리고 또 지금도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고 계시고, 음, 가게는 넓지 않아도, 어, 뭐 일단 맛집, 대박집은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어, 칼만둣국을 시켰어요. 이 집의 특이한 거는 만두가 고기만두는 없고, 어, 김치만두만, 어, 나오는 그런 집이라고 하네요, 아주머니가. 자, 칼만두국이 나왔습니다.
음,
이게 육수가 뭐로 내시는 거예요? 이게 조, 조개인가요?
맞춰보세요. <laughs>
동죽 조개 같은 거 해, 해물.
예, 해물도 좀 들어가고요.
예.
다 들어가요.
아,
예, 채수, 유채 들어가고 사골도 들어가고, 예, 고기 육수도 들어가고 멸치도 들어가고.
사골까지 들어간 거예요? 어.
평평해?
국물이 시원해요. 깔끔한 그런 국물이에요.
조회수만 하면 된다.
음, 아, 좋다. 면도 여기서 바로 이렇게 눌러서 밀어서 어, 칼로 직접 썰은 딱 그런 칼국수 면입니다. 음, 김치가 정말 맛있게 익은 것 같아요. 음.
그치, 이건 날로 가니까.
그리고 이제 또 제일 궁금한 게 사실 이 김치인데, 음, 음, 무청.
음.
음, 맛있어요. 김치 엄청들 먹고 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집의 핵심 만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만 원 받아왔어? 오늘 못 받아와?
음.
화원교회 옆에서 나오던 할머니 있어. 근데 가좌로 해서 가좌. 서울 가좌니까 일산 가좌동이라고 저 끝에 있잖아. 저거.
만두 맛은 아까 이 만두를 처음에 딱 그 한 입 먹는 순간, 아, 칼만두가 아니라 그냥 만두국을 시킬 걸 하는 그런 생각이 순간적으로 들 정도로 어, 김치만두 굉장히 맛있습니다.
친구 사귀고 근데 되게 강한가 봐. 이상하다. 사람 얼마나 반가워하는지. 서로 이제 나중에 학교도 치고 막 이제 친구 막 이제.
음, 최고.
일로 와봐. 여기 고양이가 있습니다 하고 어, 어, 있더니 밥 다 먹고 나가려고 그러니까 녀석이 나타났네요. 어휴. 이, 여기 세운 게 안 돼서 그런 건지 더 운행이 잘 되고 있네요. 이렇게 정비가 되기 전에는 사실.